어? 리안이! 아! 미친. 아, 나 똑같은 거 몇 장을 준 거야? <laughs> 뭐 이거 대체 끝. 오늘은 프레임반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태산이랑 운학이는 지금 보유 중이라서 뭐가 나와도 상관없긴 하거든요. 근데 나머지 멤버들 4명이 다 나오면 좋겠죠? <laughs> 그럴 확률은 적긴 해. 개인적으로 이한이랑 재현이가 되게 예뻐 보여서 그 둘 중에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리우. 제발. 리안이! 대박! 야, 이게 바로 나온다고? 미친 거 아니야? 야, 개 예쁜데? 야, 얘는 존나 예쁘다. 그 다음은 태산이. <laughs> 이한이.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 이거. 아, 잠깐만. 불길해. 재현이. 아, 제발, 제발 이한아. 3 이한? 설마? 태산이, 태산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한이. 아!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 망했다. 대박 망했다. 아무나 나와. 그냥 나 망했어. 어? 리우 버전이야? 미친 거 아니야? 리우, 리우. 괜찮아, 괜찮아. 마지막. 제발, 재현이. 재현이가 잘 안 나와요. 이 셋 중에서 나오는 거 아니겠지? 잠시만. 성호 버전. 제발. 나기. 아, 망했다. 아, 던지는 거 아니에요. 죄송해요. 아, 잠깐만. <laughs> 아, 미친 거 같아.
돌려서
<laughs> 재현이 어디 갔나요? 재현이, 성호 어디 갔죠? 재현이랑 성호는 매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입하지 뭐. 미친 거지 그냥. <laughs> 아니, 내가 이 정도를 원한 건 아니었긴 했는데 예쁘긴 하니까 이런 건 처음이네. 하다 체크하고 슬리브 껴볼게요. 슬리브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인더에 넣어줍시다. 이제 좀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없는 멤버들도 있어가지고. 아니, 있네. 얘는 있고요. 잠시만요. 짠. 얘도 있는데. 아, 잠시만요. 짠, 이한이 거 봐볼게요.
뭐야? <laughs> 좀 예상했던 거와는 다른 CD인데 이하늬는? 대박. 예쁘네. 오. 그래도 저는 이 이하늬 포카래야. <laughs> 이하늬 포스터? 이런 컨셉을 되게 좋아해요. 그 다음에 태산이 거 봐볼게요. 오, 헉, 예쁘다. 예쁜데요? 태산이 거 예쁘다. 이 포스터, 어머, 네네네. 오, 콜미가 생각나는 재현이네요. 와, 아필굿 느낌인데? 뭔가 이런 폰트 자체는 할리우드 액션인데 이런 사진 같은 건 아필굿이 생각나. 노장르 때가 좀 생각나네요. 이런 사진. 와, 오토바이 탈 것 같아. 맞나, 오토바이? 마지막 성호. 사실 성호 거는 제가 올렸을 당시에 제가 하나는 틱톡에 올린다 했잖아요. 틱톡에서 나왔긴 했어요. 근데 유튜브로는 못 보셨으니까. 근데 이게 진짜 귀가 없어요. 매우 당황스러운 포스터도 보여드릴게요. 난 크롭은 진짜 나만 볼 거야. 뭐래냐? 끝!
간택이 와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너무 가지고 싶은데. 가지고 싶었는데 <laughs> 줬어 심지어. 헉, 귀여워. 얘는 뭐야? 뭐냐 씨발. <laughs> 저 이거 예전에 받았어요. 재밌던데요? 아, 스컬. 너무 귀엽다. 슬리브 껴줄게요. 오늘도 택배가 도착을 했는데 이건 아마도 제가 분철탄 아콩빵 리얼일 거예요. 야, 미친 개 이쁜데? 얘. <laughs> 아니 이게 제가 영상으로 봤을 때 색감이 생각보다 좀 별로여가지고 별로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실물을 봤어야 됐네. 와, 레전드. 아니 근데 되게 스캔같이 생기긴 했다. 아니 근데 이게 무브 특징이 되게 스캔같이 생겼어요. 아니 크기도 좀 그렇고 일반 포카보다 되게 더 세로의 길이가 더 작아요. 슬리브 껴줄게요.
끝! 오늘도 택배 하나가 도착을 했는데 아마 반송이 왔을 거예요. 근데 뭔지 몰라가지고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반송 처음 받아보거든요. 이런 느낌, 뭔지 알겠어. 입포카구나. 아니, 어쩐지 연락이 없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입포카 보내고 좀 후회를 했단 말이에요. 좀 잘 된 것 같기도 하면서 좀 오묘한 기분이 듭니다. 아니, 근데 좀 어이가 없는 게 제가 이거 포장한 당시에 덤을 진짜 많이 줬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전혀 아님. 야, 똑같은 걸 몇 장을 준 거야? <laughs> 미친놈인가 진짜? 이 정도면 그냥 한 세트 준 거 아니야? 아, 진짜 여기도 똑같아. 똑같은 거를. 아씨, 나 이때 미쳤었나봐. 일단 아니 어쩐지 이걸 제가 진짜 좋아하는 동호성인데 없더라고요. 아니 뭔 정신으로 이렇게 했을까. 뭐 이거는 제가 가지고 예쁘네 진짜. 와, 진짜 개 이뻤는데 이걸 내가 보냈다고? 보낼 생각을 왜 한 거야. 예뻐요 진짜. 택배가 왔는데 뭔지 몰라가지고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헉! 개 귀여워. 아, 올리브영 리뷰였구나. 아니 제가 이걸 샀었는데 까먹었나봐요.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영수증인 것 같아. 헉! 덤을 너무 많이 주셨는데? 제가 리뷰 이벤트까지 해가지고 요 정도 왔고 이게 기본 덤인 것 같거든요. 아니 너무 많이 주셨는데. 아, 주차일을 맞춰주셨어요. 진짜 <laughs> 개귀엽다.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어? 어머. 헉, 뭐. 귀엽다. 아, 진짜 귀여워. 어머. 어머 귀여워. 헉, 레전드.
귀여워. 아, 진짜 개귀여워. 이거 제 최애. 완전. 리뷰 이벤트 한 거 까볼게요. 어머! 달링이랑 태풍이 헤더텍. 헉, 귀여워. 프리쿠라랑 데디를 주셨어요. 아, 야, 진짜 존나 귀엽다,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이것만 기다렸긴 했는데 입고 사니까 도착을 합니다, 여러분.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하니까? 끝.